다시 만나?
랑데뷰!
랑데뷰! 안녕하세요. 랑데뷰 슬기.
수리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여기 어디죠?
여기는 인천공항.
인천공항인데 저희가 인천공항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. 그건 바로 링이가 비자 문제 때문에 싱가포르를 갔다가 이제 오늘 오는 날이에요. 근데 그냥 오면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몰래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.
링이한테 저희가 거짓말을 했어요.
뭐라고 했죠?
공항에 데리러 못 온다고. 그러니까 이제 숙소에서 보자.
맞아요.
이렇게 해서.
링이는 저희가 오는지 몰라요.
맞아. 그래서 응 언니 숙소에서 봐 이랬거든요.
저희가 <laughs> 이제 놀래키러 가보겠습니다.
Let's go! <laughs> Go go go! 숨어있는 중.
저희가 전달을 받았어요. 저기 보이십니까? 저쯤에 저희가 안 보이게 등을 지고 앉혀 놓으신대요.
네. 우리를?
우리가 안 보이게.
와.
그러면 그때 이제 이사님이 카톡을 주시면 슬금슬금 가서 뒤쪽에 숨어 있는 거죠.
아. 오케이.
재밌겠다. 그래도 저희 그때 링이 맨 처음에 마중 나왔을 때보다는 좀 사람 같네요.
어. 실은 그때 링이 처음 공항 왔을 때 저희가 라면을 먹고.
일단은 링아, 좀 얘기 좀 하게. 너 어떡하냐 링아. 지금 생각보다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말이지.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
링아, 우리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속아줘, 속아줘, 속아줘.
속아줘. 아, 모기 물렸어.
너가 막 술, 막 담배, 막 남자들 클럽 그래서 막 애들 막 괴롭히고 막 어떻게 생각해?
저 두 번만 가는데. 친구 생일 위해서.
친구 생일 때문에 클럽을 갔었다고? 언제? 아니 근데 사실 뭐 이 얘기도 좀 어이가 없었지만 더 큰 문제가 있기는 해. 대사관 쪽에서도 메일이 하나 왔어 너한테. 왜냐면 너가 원래는 왕 링이 베가스잖아. 근데 그 이름이 아니다. 중국에서 찾고 있는 사람이랑 맞는 것 같다 라고 대사관에서 연락이 온 거야. 회사에서 당연히 난리가 났겠지? 비상이겠지? 그래서 그 말이 맞으면 뭐 계약은 당연히 해지되는 거고, 조금 있다가 외국인 출입소 쪽 사람 한 명, 그리고 관계자 한 명이 와서 두 명이 와서 조사를 받아야 될 것 같아.
저희가 링이 몰래 뒤로 갈 거예요. 지금 같이 가보실까요? <laughs> Let's go. Let's go.
일단 곧 오실 거야. 내가 너 믿고 가면 되니? 믿고 가면 돼? 가면 돼? 살다 보면 많은 일들이 있을 수 있거든. 그게 오늘이지 않을까 싶어. 장난이었지.
뭐 어떻게 한 거야?
네, 이럴 줄 알았어.
어떻게 한 거야?
링이 울 줄 알았어.
열심히 달래줘.
제대로 하셨네.
우와, 이사님 도대체 어떻게 하신 거예요, 여기를? 오, 던졌어, 이거.
무슨 거지?
그 약간
와, 어떡해. 뭐라고 한 거야? 뭐라고 한 거야? 떠나야 된다 그랬어?
<laughs> 뭐라고 했어?
Oh no.
네, 저희 이제 링이를 만났습니다. 여러분, 몰래카메라 완전 대성공이었습니다.
Hidden 카메라 성공.
소감이 어때?
아, 진짜 저 알았어요. 저 이사님이 액팅, 또 연기 진짜.
아, 진짜로?
내가 너 믿고 가면 되니? 믿고 가면 돼?
대박이다.
이사님 하드 캐리로 링이 몰래카메라 성공! 아니, 성공하면 좀 성공해주시면.
성공! 아, success!
실패!
저희 이제 숙소로 가서 빨리 밥을 먹고 싶어요. <laughs> 배고프지?
저 너무 배고파.
밥 먹었잖아, 비행기에서.
아니요.
아니 먹었어?
안 먹었어.
왜?
자, 그건 이따 얘기하시고요.
비행기 뭐 하시는 거죠? 왜 굶겨요?
저희 <laughs> 더 다양한 컨텐츠로 또 찾아올게요. 다시 만나.
랑데뷰!
다시 만났어.
예.